여러분, 이번 화요일은 미국에서는 가장 중요한 날 중에 하나인 독립기념주일입니다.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정확하게는 1776년 7월 2일 필라델피아에서 결의를 했습니다. 존 애담스의 편지에도 1776년 7월 2일은 역사상 가장 기념할 만한 날이 될 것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단지 이 독립 결의를 대중에게 알리는 문건인 미국 독립선언서는 몇 부분을 고치느라 이틀 후인 1776년 7월 4일에 채택이 되어서 발표가 된 것입니다. 영국의 식민지였던 미국은 점차 영국의 간섭에서 벗어나 독립을 하려고 했습니다. 영국이 자기 나라의 경제적 어려움을 미국의 식민지인들에게 세금을 부과해서 해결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영국과 독립전쟁을 하는 동안에도 독립을 해야 하는 이유가 확실하지 않았던 미국 식민지인들은 대다수 독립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영국과 평화적으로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영국의 거절과 토마스 페인의 상식이란 책이 미국 식민지인들의 생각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군주제가 아니라 공화정이 더욱 바람직하고 영국이 미국 식민지를 영국의 이익을 위해 이용했다고 주장하자 미국 식민지인들은 영국으로부터 독립하여 그들만의 공화국을 세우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가 미국 독립 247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또한 올해가 우리 아이아 교회 창립 47주년 되는 해이니 미국 독립 200주년을 기념하면서 우리 아이아 교회가 창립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전적으로 제 해석입니다. 미국도 6년간의 독립전쟁을 통해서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했듯이 성경에도 전쟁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우리들이 묵상하고 있는 출애굽기에도 수많은 전쟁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예수님을 믿는 것, 복음을 전하는 일, 이것이 영적 전쟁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구원받는 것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것이다. 이렇게 요한복음 5장에 말씀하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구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이란 마귀에게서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굉장한 영적 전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손자병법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지피지기 백전불패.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을 싸워도 위태로울 것이 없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려면 우리를 넘어뜨리는 영적인 대적, 악한 마귀가 어떤 존재인지를 먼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의 영적 대적인 마귀를 사탄, 바알세불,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용, 이 세상의 임금 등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또 성경은 마귀의 속성에 대해서 마귀는 속이는 자요, 참소하는 자요, 거짓의 아비라고 말합니다. 마귀는 진실과 거짓을 섞어서 거짓을 말하는 거짓말장이요, 남을 비판하고 넘어뜨리는 자요, 이런저런 유혹으로 사람을 속이는 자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마귀의 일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 주님은 마귀의 일에 대해서 요한복음 10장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라고 했습니다. 마귀는 마치 도적처럼 사람들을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악한 마귀의 손에서 사람들을 구원해내고 생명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어두움의 나라 마귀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교회를 세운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 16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주님이 세운 교회는 사탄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메시지 성경에 보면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바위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그 교회는 지옥의 문들조차 막아서지 못할 만큼 그 세력이 널리 뻗칠 것이다. 그렇습니다. 교회의 분명한 사명은 사탄의 왕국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음부의 권세, 곧 사탄의 왕국의 대문을 깨뜨리고 그 안으로 공격해 들어가서 그 나라를 점령하고 마귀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구원해내는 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근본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와 성도들은 영적인 싸움을 잘 해야 합니다.
그런데 영적인 싸움을 할 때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싸움은 이미 승리가 확증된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에 보면 예수님은 마귀의 일을 멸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그랬고요. 골로새서에 보면 그리고 십자가에서 이미 악한 마귀를 무장 해제시켜 버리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영적 전쟁은 우리가 싸워서 이겨야 하는 싸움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이 이겨놓은 승리한 전쟁을 싸우는 것입니다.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전체 그림, 큰 그림을 본다 그러면 원수 마귀가 우리 땅을 점령하라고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자기의 땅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발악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와 성도들이 악한 마귀의 방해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마귀와 세상이 교회를 보고 두려워해야 합니다. 제자훈련 교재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시댁의 핍박이 아주 심한 여자 집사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그래서 이분은 시금치도 안 먹고 시편도 안 읽는데요. 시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집사님은 명절만 되면 시댁에 가는 것이 두려워서 몸이 아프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문제로 작정 기도를 하는 중에 주님께서 시댁을 사로잡고 있는 마귀도 너로 인하여 괴로운 것을 명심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 이후부터 이 집사님은 시댁에 가는 것이 신이 나기 시작했어요. 시댁 문을 열고 들어갈 때 속으로 이렇게 기도로 선포를 한답니다. 이 악한 마귀야, 괴롭지? 내가 왔다. 그때부터 얼굴 표정이 바뀌고 시댁 가는 발걸음이 잦아지고요. 시어머니의 사랑을 받게 되고 나중에는 시어머니까지 교회에 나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주의해서 보면 출애굽의 과정이란 하나님께서 바로 바로 왕의 손에 붙잡혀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겁니다. 하나님과 바로 왕의 대결이 벌어지고 하나님이 바로 왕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내는 영적 전쟁이 바로 출애굽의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과 바로 왕의 대결은 이미 결론이 난 대결 아닙니까? 어떻게 바로 왕이 감히 하나님을 대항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바로 왕이 대들어도 하나님은 반드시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런데도 성경에 보면 바로 왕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내보내지 않으려고 온갖 억압과 타협안을 제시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야 할 것은 바로 왕의 술수와 타협은 마치 마귀가 하는 짓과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애굽의 바로 왕은 마귀를 상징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바로 왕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에서 떠나지 못하도록 끝까지 붙들고 늘어집니다. 그것은 마치 악한 마귀가 어떻게 해서라도 사람들이 구원받지 못하도록 하는 것과도 비슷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피를 흘리지 않고 멋진 승리를 얻기 위해서는 바로 왕의 전략, 악한 마귀의 작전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준비하신 재앙이 임하게 되자 견디다 못한 바로 왕이 모세에게 첫 번째 타협안을 제시를 합니다. 자, 우리 25절에 있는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라. 여기에 보면 바로 왕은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되 이 땅에서 내가 통치하는 있는 이 영역 안에서 하라는 것입니다. 가기는 가지만 멀리 가지는 말고 여기 애굽 땅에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로의 타협안은 악한 사탄의 전략과 아주 비슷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믿음의 삶을 살려고 할 때 악한 마귀는 늘 이렇게 속삭입니다. 믿기는 믿어, 하지만 세상적인 것은 버릴 필요가 없어 라고 말합니다. 성경 어디에 술 마시지 말라고 했니? 술 취하지 말라고 했지. 그냥 같이 어울려서 노름도 하고 그냥 옛날 하던 그대로 하고 교회만 다니면 되잖아. 그런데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의 첫 번째 전략입니다. 한마디로 말한다면 말뚝은 세상에 박아놓고 교회만 다니라는 것입니다. 이 마귀의 작전에 걸려서 넘어진 사람들은 어떠합니까? 이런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 구별이 되지를 않습니다. 교회는 나오지만 그의 삶은 언제나 세상 중심입니다. 변화되지 않은 채 교회 생활만 합니다. 세상에 박힌 말뚝을 뽑지 못한 채 그냥 그 주변을 맴돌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교회는 출석하지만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은 아닙니다. 애굽을 떠나지 못한 것과도 같습니다. 애굽이라는 세상을 떠나지 못한 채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면 그것이 쉬울 것 같지만 아닙니다. 이런 분들은 세상에 나가 살아도 찝찝하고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 앞에 당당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속지 말아야 합니다. 악한 마귀는 지금도 아무 부담 없이 이 교회만 참석하면 구원도 받고 그러다 죽으면 천국도 갈 것이라고 우리를 속입니다. 자, 이때 모세는 뭐라고 대답을 했습니까? 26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세가 이르되 그리함은 부당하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바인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기 아니하리이까. 모세의 이 말은 애굽 사람과 우리는 다르다는 거예요. 애굽 사람들은 짐승을 섬기는 사람이지만 우리는 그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하는 백성이요. 우리는 애굽 사람들과 생각하는 것이 다르고 살아가는 방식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고 우선순위가 다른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은 부당하다는 말입니다. 모세의 말은 아주 분명하고 정확했습니다. 애굽에서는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릴 수 없다는 거예요. 애굽의 세상의 온통 마음을 빼앗겨 가지고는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리함은 부당하니이다, 이렇게 단호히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적인 것을 적당하게 즐기면서 신앙생활 잘할 수 있다고 유혹하는 마귀의 속삭임에 너 아니다 라고 명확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도 즐기고 신앙도 즐기라는 말은 유혹하는 말에 불과합니다. 본문을 계속 보면 첫 번째 타협안에 실패한 바로 왕은 두 번째 타협안을 내놓습니다. 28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여기에 보면 바로는 너희는 이 땅을 떠나도 좋지만 너무 멀리는 가지 말라는 거예요. 악한 마귀도 바로 왕처럼 우리에게 동일하게 속삭입니다. 우리가 좀 제대로 예수 믿으려고 하면 믿지 않는 가족이나 친구들이 꼭 한마디씩 합니다. 예수 믿는 것 좋지. 그러나 너무 깊이는 빠지지 마. 말하자면 예수를 믿기는 하되 너무 열심히 유별나게 믿지 말라는 거예요. 너무 열성부차처럼 무슨 환자가 되지 말라는 겁니다. 예수 믿는다고 티내고 예수 믿는 건 못 봐주겠다는 겁니다. 주일날 가게 문 닫고 주일 예배만 갔다 오면 되지 무슨 수요 예배다, 새벽 기도다, 오하나 모임까지 참석하면서 야단 법석 떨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는 믿음의 삶을 자꾸 타협하자고 합니다. 자신이 붙잡고 있는 고삐를 놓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가 은혜 받지 못하도록 속삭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단호해야 합니다. 마귀와 타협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왜 교회가 요즘 무기력한 집단이 되고 말았습니까? 왜 요즘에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영적 권세를 잃어가고 있습니까? 혹시 예수는 믿되 깊이 들어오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에 가득하기 때문은 아닙니까? 왜 교회가 세상과 우리들의 가정을 변화시키지 못하고 있습니까? 혹시 너무 멀리는 가지 말라고 하는 바로 왕의 타협안에 넘어갔기 때문은 아닙니까? 혹시 우리 중에 조용히 예배만 드리고 가시는 분들이 있다고 그러면 속히 교회 공동체 오하나 안으로 들어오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 깊숙이 들어가면 상처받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어떤 교회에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다가 상처받은 사람들은요, 교회와 처갓집 그리고 화장실은 멀리 할수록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닙니다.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오히려 교회 공동체 안으로 들어와야 삽니다. 영적 지도자와 가까이 하고요, 교회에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체험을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넘어져도 세상 쪽으로 말고 교회 쪽으로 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왕의 세 번째 타협안은 출애굽기 10장에 나옵니다. 애굽에 묶어두려던 시도도 너무 멀리 가지 말라고 하는 타협안도 거절이 되자 바로 왕은 이번에 세 번째 타협안을 가지고 나옵니다. 출애굽기 10장 10절과 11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 어린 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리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읽고도 무슨 말인지 언뜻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메시지 성경에 보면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복을 빌어주며 너희를 보낼지언정 너희 자녀들을 너희와 함께 보내지는 않을 것이다. 너희가 못된 짓을 꾀하고 있는 것을 빤히 들여다 보인다. 어림없는 수작 마라. 너희 장정들만 가라. 어서 가서 이 하나님을 예배하여라. 그것이 너희가 그토록 바라던 것이 아니냐. 여러분, 바로 왕이 참 교활하지 않습니까? 악한 마귀도 바로 왕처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열심히 믿어도 좋다. 그러나 너 혼자만 열심히 해라. 신앙은 자유다. 남편까지 자식까지 부모까지 데려갈 생각하지 말고 너 혼자나 잘하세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전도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바로 왕이 누구를 데리고 나가지 말라고 하는지 잘 봐야 합니다. 바로 왕은 너희 자녀들은 데려가지 말라는 거예요.
악한 마귀도 마찬가지입니다. 악한 마귀의 전략은 우리들의 자녀들, 이 땅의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게 하는 겁니다. 그 결과 부모들은 예수 잘 믿는 자녀들은 믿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마귀에게 속은 거예요. 보십시오. 오늘날 수많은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어요. 사실 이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신앙의 후대를 잃어버리면 교회 미래가 없기 때문입니다. 너 혼자 가라는 사탄의 타협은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나 혼자 잘 믿으면 그만이라고 하는 생각은 사탄이 주는 생각입니다. 자기 신앙은 자기들이 알아서 할 것이다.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가족과 함께 애굽을 떠나야 합니다. 믿음의 부모들은 자기 자녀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해야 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혹시 아직 애굽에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 네 번째 바로 왕의 타협안이 출애굽기 10장 24절에 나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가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여기 보십시오. 바로 왕은 마지막 재앙 직전에 양과 소는 여기 머물게 하고 너희만 갔다 오라는 거예요. 바로 왕이 참 끈질깁니다. 그만하면 그냥 항복할 만한데 그는 마지막까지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어요. 바로 왕이 마지막까지 붙들고 늘어졌던 것이 뭡니까? 바로 그들이 소중히 여기는 재산, 양과 소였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악한 사탄이 마지막까지 공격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마귀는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열심히 교회 다녀도 좋다. 온 가족이 다 믿어도 좋다. 그러나 물질은 바치지 말아라. 살아가자면 제일 필요한 것이 돈이 아니냐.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야. 그렇습니다. 사탄의 전략은 바로 이것입니다. 양과 소는 두고 몸만 가라는 겁니다. 재산과 건물은 두고 가라는 겁니다. 바로 왕은 양과 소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막아보고자 했어요. 이것은 물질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는 유혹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넘어가고 있어요. 물질 문제에 사로잡혀서 더 큰 하나님의 복을 놓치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사실 사람들이 가장 집착하고 애착하는 것이 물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물질에서 자유하지 않으면 애굽을 온전히 떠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질의 헌신이 진정한 믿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사실 물질이라는 것은 상대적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1,000불이 한 달 생활비 전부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용돈 정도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질의 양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소유한 모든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라고 생각하고 물질에 묶이지 말고 물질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를 세속적인 가치관으로 묶어두려는 이 마귀의 유혹을 과감하게 떨쳐버리고 사탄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확신해야 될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미 마귀의 일을 다 폭로하셨고 십자가에서 아예 마귀를 꺾어버리셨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악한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꼼짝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날마다 그분에게서 마귀의 유혹을 이길 새 힘을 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붙어 있기만 하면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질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악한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마귀는 인격체이기 때문에 명령하고 꾸짖어야 떠납니다. 마귀는 우리가 허락한 만큼 역사한다는 걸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가 거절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라고 한다면 꼼짝없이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마귀의 실체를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마귀는 전능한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마귀의 존재는 인정하지만 마귀의 능력을 무시해도 좋습니다. 마귀는 절대로 하나님과의 싸움에 상대가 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의 이름의 권세, 예수 보혈의 권세로 마귀를 물리칠 수 있게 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마귀를 싸울 때는요, 사탄님 물러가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사탄아 물러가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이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존댓말 쓸 때가 따로 있어요. 세 번째, 마귀는 마귀와 싸우려면 믿음의 선한 싸움, 영적 싸움을 우리가 바로 이해해야 돼요. 영적인 싸움은 칼과 창과 같은 세상적인 방법으로 싸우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의 숫자나 데모나 소리 지는 것 가지고 싸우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기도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게 늘 깨어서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영적인 싸움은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하는 싸움입니다. 악으로 악을 대하면 악에게 지고 맙니다.
자신 안에 탐욕이 있다는 것을 보았으면 아낌없이 나누어 주어야 이길 수 있고요, 미움이 있음을 보았으면 용서와 사랑으로 싸워야 합니다. 우리 중에 혹시 영적으로 좀 문제가 있어서 마귀짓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 사람 찾아가서 당신 그러면 안 돼, 회개하세요! 그러면 순순히 물러가겠습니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의 마음에 마귀가 좋아하는 미움이 있기 때문에 마귀는 나가기는커녕 더 역사할 겁니다. 그러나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는 주님의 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그 사람을 사랑으로 덮어주고 감싸주기 시작하면 마귀는 더 이상 역사하지 못하고 떠날 줄로 믿습니다. 악한 자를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것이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는 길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이 세상은 타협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정치가들은 타협을 잘해야 합니다. 협상과 타협을 잘하는 것을 정치력이라고 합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타협을 잘해야 괜찮은 사람이라는 말을 듣습니다. 사회 모든 분야가 타협이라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믿음의 생활에 있어서도 예수 믿는 것을 드러내지 않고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며 신앙생활 하는 것 그냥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마치 그것이 무슨 성숙한 신앙인 것처럼 착각을 합니다. 사탄은 이런 시대 정신을 잘 이용해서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고 타협하라고 말합니다. 교인이 되는 것은 좋아. 그러나 다른 사람들 생각해서 같이 놀아주고 세상 재미는 포기하지 마라. 예수는 믿어라. 그러나 너무 깊이 빠지지 마라. 신앙은 개인적인 거야. 너는 교회 다녀도 좋지만 다른 사람한테 같이 가자고 하지 마라. 자식들을 너무 강조하지 마라. 아이들이 알아서 자유롭게 결정해야 할 거야. 신앙생활 다 좋은데 물질은 잘 붙잡아야 돼. 교회 너무 많이 바치지 마라. 그러나 우리는 이런 마귀의 유혹이 있을 때 모세처럼 단호하게 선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닙니다. 그리함은 부당합니다. 사랑하는 아이에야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애굽이라는 세상에 더 이상 묶여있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온갖 유혹과 타협이 와도 흔들리지 말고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간직해 보면서 다음 세 가지 질문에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요즘 어떤 영적 전쟁을 하고 계신가요? 누가 승리하고 있습니까? 둘째로, 여러분은 바로 왕의 네 가지 타협안 중에 어떤 것에 제일 마음이 쏠리고 있습니까? 셋째로, 여러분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합니까?
너는 너라서 좋고 나는 나라서 좋은 서로 다르기에 서로가 소중한 우리는 한 몸.